오늘은 펫차부리에 있는 맛집에 어머니랑 같이 왔어요. 밖에 있는 분위기도 좋고 물 완전 깨끗하다고. 이제 들어가 봅시다. 가족 전부 모두 같이 왔어요. 안쪽도 예쁘게 했네요. 빠야안이라고 합니다. 우선 화장실 들어갑니다. 추천할 만한 메뉴들이에요. 이제 진짜 모든 메뉴를 봅니다. 태국어랑 영어 같이 있는 메뉴. 이게 메뉴마다 자세한 설명까지. 맛있는 거 다 시켰고 밥을 풉니다. 헐, 여러분께 맛있는 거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전 먹성이 좋아 보이죠? 까프라오 뱃양인 것 같은데 너무 맛있어. 이거는 신기하죠? 이것도 완전 맛있어. ปีกไก่ทอด도 있고 똠얌 타레. 여기 진짜 맛집이에요, 여러분.
กะเพราเป็ดย่าง อร่อยที่สุดในสามโลก
끝내준 맛.
แซ่บมาก
제 표정 보면 아시겠죠? 새로 나온 것 같은데 또 맛있어 보여. 다 먹은 줄 알았지. 따봉. 이거는 주뺑 터들인데 애들이 좋아하는 메뉴. 저도 어렸을 때부터 엄청 좋아했고 많이 먹었어요. 특히 새우 튀김, 템푸라 비슷하지만 태국 스타일이에요.